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개헌이 어쩌면은 그야말로 특효약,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대선은 어차피 이제 치러질 수밖에 없고요. 이제 이게 이제 정부로부터 정식으로 이제 공고가 될 텐데요. 이걸 중지시킬 수 있는 힘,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치러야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 선거에서 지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부정선거라고 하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뭐 해도 결과는 뻔한 거 아닌가 이런 자주 섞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네요. 그런데 어쩌면 신의 한 수가 터질 것 같습니다. 바로 이 개헌 때문인데요. 자, 개헌의 유불리는 일단 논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이 개헌을 하자면 국민투표를 거쳐야 되거든요. 자, 국민투표를 해야 되는데 개헌에 관해서는 이게 사전투표라고 하는 게 없어요, 사실은. 한 번이거든요. 당일. 와, 이게 잘하면요, 국민투표법을 개정하는 과정 속에서 드디어 그 악몽 같은 사전투표를 없앨 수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 이제 개헌을 하게 되면요, 4년 중임제로 갈 가능성이 거의 99%입니다. 내각제 세력들이 준동을 했지만 뭐 결국은 우리 국민들이 일단 내각제를 좋아하지 않고요. 현재 정치권에서도 이 다수 의석을 쥐고 있는 이재명이가 내각제 받아들이겠습니까? 지 생각에는 지금 코앞에 지금 대통령이 눈에 지금 아른거리는데 내각제 합의해 주겠어요? 그건 어림 반푼어치도 없겠죠. 그리고 대통령제로 그대로 가는데 이재명의 생각은 아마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이 있겠죠. 이번에 개헌을 하게 되면은 당선될 때는 현재 헌법으로 당선되는 거잖아요. 그럼 5년 임기. 예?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이 총선하고 맞춘다 그래도 임기가 2년 단축되겠죠. 그럼 3년 하고 개헌을 통해서 새로 4년 중임제 이게 이제 채택이 되면은 4년, 4년, 8년이잖아요. 그럼 3 더하기 4 더하기 4하면 11년이 나와요. 이재명 계산은 어쩌면 내가 11년 대통령 하는 거 아닌가 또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이제 김치국물을 그렇게 마시는 거죠. 어쨌거나 개헌이라고 하는 게 위험한 카드이기도 하지만 그야말로 엄청난 어떤 그 기회가 될 수도 있잖아요. 찬스가 이제 될 수도 있는데 이재명은 그 계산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불리를 지금 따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결정적 변수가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개헌을 통해서 국민 뜻을 이제 물어야 되는데 사전투표 방식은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식으로는 안 돼요. 그러면은 대선 때 국민투표를 같이 한다 이거예요. 그러면 대선 투표 때 사전투표를 이미 해버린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럼 본투표일에 국민투표가 들어갈 텐데 개헌에 대해서. 그럼 그 사람들은 빠지잖아요. 자, 이럴 경우에 국민의 뭐 의견을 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관계가 아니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문제가 생깁니다. 어쨌거나요. 이재명 4년 중임제 개헌 대선 이후 제왕적 대통령대로 국민 열망 걷어찼다. 자, 이재명 나름으로는 여러 가지 꼼수를 지금 부리고 있습니다. 빨리 넘어갑니다. 자, 개헌론으로 대선판 흔들기, 이재명 내란 종식이 먼저 선거기, 이거 전부 말이죠. 이 지금 짜고 치는 겁니다. 이재명의 입장에서는 지금 분명히 자기 패를 까지 않았어요. 개헌에 대한 욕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헌을 하겠다고 약속도 했고요. 정대철 전 의원의 이야기로는 자기에게 분명히 약속했다는 겁니다. 개헌을 하겠습니다라고 약속했대요. 그러니까 하기는 하는데 유리한 조건을 지금 주려고 지금 쇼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재명 권력구조 개편은 대선 이후로 동시개헌 대선 제한 거절. 현재 이 이재명뿐 아니고 민주당의 주요 당직자들도 웬 소리냐, 지금 헌법에 뭐가 문제 있느냐 이런 식이죠. 그렇지만 이재명은 분명히 개헌에 손댑니다. 다만 자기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으려고 하겠죠. 자, 아무튼 이 이제 87 헌법이라고 하는 이것 손을 볼 때가 되긴 됐습니다. 권력구조 조금 이렇게 손질 좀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선거법도 이번에 이 개헌할 때 분명히 같이 처리를 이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자면은 미리 이 시한이 지금 일주일 좀 남았다 그러네요. 이 선거법을 지금 손보려고 하면은 여야 간에 합의만 하면 바로 되고, 합의가 안 되더라도 민주당 단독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대선 개헌 동시투표 하루 만에 난관 봉착, 시기, 범위, 동상이몽. 자, 우원식 국회의장 정당 간 합의만큼 개헌하면 된다. 국민투표법 개정 서두르자. 일단 국민투표법이 개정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대로 하면은 국민투표법에서 이 개헌을 이제 국민투표로 받아들이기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모양새가 좀 맞지 않습니다. 본투표가 있고 사전투표가 있고, 이거는 87 헌법에는 그런 개념 자체가 없었거든요. 자, 이거를 만일에 여야 간에 합의해가지고 국민투표도 사전투표가 있는 식으로 가버리면 이거는 말이 안 되겠죠. 이거는 안 되고요. 국민투표를 하기 위해서 사전투표를 정지시켜야 됩니다. 사전투표를. 말하자면 국민투표를 한다는 핑계로 말이죠. 차라리 본투표를 이틀로 이렇게 달아서 하든가, 아니면 본투표 하루 하는데 시간을 좀 많이 연장해가지고 뭐 밤 10시까지라든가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최고겠죠. 근데 가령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일반 투표 방식으로 말이죠. 사전투표 이틀 있고 또 3, 4일 또 이렇게 중간에 쉬고 본투표 있고, 이거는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근데 이재명은 아마 노림수가 요걸 겁니다. 이들에게는 사전투표가 절대적으로 필요하잖아요. 왜? 텃밭이잖아요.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사전투표 아닙니까? 민주당에는. 개표만 하면 사전투표에서는 이기네. 그것도 압도적으로 2배 가까이 이기잖아요. 본투표 가면 지네. 예? 차이가 조금 나잖아요. 본투표 가면 국민의힘이 이기고 사전투표에서는 민주당이 한 2배 가까이 이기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굴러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지금 그것 때문에 선뜻 지금 국민의 투표를 못 받고 있는 거죠. 혹시나 그것 때문에 사전투표가 사라질까 봐. 국민투표 덜컥 한다 그랬다가 사전투표 사라지고 본투표만 이틀 된다라든가 하루에 하는데 시간을 연장해서 좀 길게 한다든가 이런 식이 되면은 저들이 믿고 있는 그 황금의 카드가 죽어버리잖아요. 사전투표. 그러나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면은 이번에 이걸 통해서 국민투표를 밀어붙이고 대선도 치르고 개헌 국민투표도 하고 대신에 사전투표는 없애고 응? 본투표로만 승부를 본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요 정말 해볼만 합니다. 저는 사전투표만 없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모든 선거에서 국민의힘 쪽이 이긴다라고 보거든요. 야, 근데 어떻게 될는지 협상력에서 국민 여론이 이제 좌우하겠죠. 국민의힘이 끝까지 사전투표를 유지하는 쪽에 손을 들어준다 그러면은 좀 실망스러운 이야기고 오히려 더 악화되는 그런 내용일 수도 있는데, 그러나 이번에 이 기회가 일단 왔을 때 국민 여론을 그런 식으로 사전투표로 이렇게 본투표로 이렇게 분리시키는 것은 곤란하다. 하나로 몰아주자. 이런 요구를 통해서 드디어 사전투표를 이제 이렇게 억제할 수 있다면은 그걸 차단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번 대선 결과는 정말 낙관적인데요. 자, 국민의힘 이재명 개헌 거부 시대적 요구를 외면하는 것이다. 이재명 권력구조 개헌, 대선 동시투표 제한 거부 합의 어렵다. 이재명이 지금 합의 어렵다라는 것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도 포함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사전투표하고 연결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걸 막아야 되는 거죠. 이거를. 개헌도 자기들 뜻대로, 대선 결과도 자기들 뜻대로 가져갈 수 있는 최고의 장치, 수단이 사전투표다라고 보면은 그것만큼은 이번에 어떻게든 이제 막아야 되겠죠. 자, 이재명 개헌론을 갖고 지금 꼼수를 지금 부릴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어떤 자기 이익을 찾기 위해 가지고 이런저런 어떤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쩌면 이게 위기이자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기이자 기회. 결국에는 이번 대선에 임할 때 말이죠. 선거 관리를 과연 어디서 하느냐. 특히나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 그 경선할 때 그 관리를 또 선관위가 하느냐, 이것도 참 큰 문제지만 사전투표 저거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진짜 큰 문제 아닙니까? 어쨌거나 기회가 한 번은 이제 오네요. 자, 이것을 여론 전쟁을 통해서 이제 이겨야 될 텐데, 과연 저 사전투표를 한시적으로라도 한번 없애주고 본투표로 몰아주면은 하루 내지 이틀 이런 식으로 달아서 본투표만 하는 것으로 그렇게 가게 되면 이번 대선 결과 그리고 개헌 결과는 굉장히 바람직한 그런 상황이 될 텐데요. 자, 아무튼 항상 좋은 일은 말이죠. 그 자체로 좋은 것만 오는 건 아닙니다. 항상 위기도 같이 오는 거죠. 자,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결국에는 한 번은 이겨야 됩니다. 계속해서 밀리게 되면 답이 없는 거죠. 자, 개헌을 통해서 그리고 국민투표와 같이 하는 이 개헌을 통해서 사전투표 이슈를 극복할 수 있을까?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